어, 첫 번째로 그 김종민 담당자님, 그 계측, 아까 저희 말씀드렸던 헥사곤 엠아이 아포디우스 장비 문의이신 건데요. 어, 계측 단계에서 투디 검사 시 각도 등의 문제가 있을 시에 자동으로 마킹해서 plotting 해줄 수 있나요? 라고 질문해 주셨거든요.
어, 그 검사 소프트웨어에서 쓰리디 스캔하고 매핑한 뒤에 그 데이터상에서 그 오류난 부분들에 한해서는 바로 실시간으로 화면에 다른 뭐 빨간색이라든가 붉은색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바로 검출이 가능합니다. 예, 또한 뭐 내부적인 안쪽에 있는 부분까지는 좀 측정, 측정이라든가 검사하기가 약간 좀 어렵고, 외부, 그 소재에 대한 외부에 대해서는 뭐 섬유의 각도라든가 표면의 불량까지 이제 검출할 수 있는 장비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예, 두 번째로 이번 세션에서 발표된 스캔 장비 이용 시 표면만 검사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부의 damage, delamination을 검출할 수 있는지 문의드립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부에는 뭐 검사가 진행되기가 약간 어렵고요. 외부에 대한 표면에 의해서만 검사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저희가 추가로 내부의 inner 상황들을 표현하고 그 안에 있는 내부 damage라든지 delamination들도 직접적으로 검출할 수 있는 쓰리디 스캔 장비에 대한 그 webinar는 내일 오후에 또 저희가 추가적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요. 해당 문의에 대한 정확한 답변은 내일 오후에 또 다시 한번 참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엔 쓰리디 프린팅으로 좀 넘어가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질문 안내드리기 앞서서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그 경품을 지급해드리는 데 있어서 반드시 그 소속이랑 이름을 알려주셔야 저희가 확인이 가능하니까 질문 남기실 때 꼭 이름이랑 소속 좀 적어주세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그 오백 세제곱 밀리미터 정도 크기가 되는 파트를 월 천 개 정도 생산이 가능한 쓰리디 프린팅 공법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아, 네, 어, 스타타시스 조인트입니다. 어, 오백 세제곱밀리미터면 뭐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예, 제가 뭐 계산을 좀 해보니까 한 팔 밀리미터 by 팔 밀리미터 by 팔 밀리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어, 그 정도면 뭐 굉장히 작은 사이즈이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뭐 간단하게 좀 뭐 시뮬레이션 좀 해봤더니, 저희 그 제일 작은 에프디엠 장비에서 어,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한, 한 번 그 printing을 할 때 한 뭐 백팔십 개 정도 printing이 돼요. 예. 그래서 뭐 월, 월 기준으로 하면, 이거 그리고 이제 백팔십 개 정도인데 뭐 그게 시간이 뭐 한 여덟 시간 정도밖에 안, 안 걸리거든요. 물론 이제 형상이 이제 조금 더 복잡해지고 뭐 그러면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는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단순히 그냥 어, 정육면체, 예, 팔 밀리미터 by 팔 밀리미터 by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정육면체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한 여덟 시간 정도 걸리고, 그 다음에 이제 PolyJet 기술, 아까 이제 설명드렸던 그 광, 경화성 액상 수지를 분사해서 하는 칼라 프린터 있잖아요. 그거 이제 단일 재료로 사용을 했을 때 기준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제일 큰 장비에서 한 천이백 개 정도, 한 번 프린팅 할 때 천이백 개 정도를 프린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뭐 시간이 그런 것들이 뭐 이십 시간이 걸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월 기준으로는 뭐 엄청난 그 <laughs> 수량의 파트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뭐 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이어서 그 Stratasys 프린터 내에 Ultem 소재 사용 가능한지 문의하셨습니다.
아, 네. 그 Ultem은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제 사빅에서 만드는 그 고성능 엔지니어링 아, 플라스틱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강도가 굉장히 우수하고 또 이제 내화학성이라든지 내열성이라든지 이런 굉장히 우수한 이제 그런 소재인데, 어, 저희 이제 그 쓰리디 프린터 중에 이제 그 product line 중에 이제 포투스라는 product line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투스 라인에 이제 어, 세 개 정도의 그 에프디엠 프린터가 있는데, 그 에프 사오공이라는 장비하고 그 다음에 에프 구백이라는 장비, 이 장비에서 어, 두 개의 장비에서 Ultem 소재를 어, 이용을 해서 어, 프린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그 다른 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soluble, 예, 그 서포트가 물에 녹는, 예, 그런 이제 소재로 되어 있는데, Ultem 소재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높은 온도로 용융이, 용융을 시키기 때문에 이게 그 soluble은 안 되고요. 어, 이제 서포트를 직접 이제 손으로 떼내는 그런 이제 좀 아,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어, 가능하고요. Ultem 구공팔오하고 그다음에 Ultem 텐텐 두 가지 소재를 이용을 해서 프린팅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그 다품종 소량 생산 시에 에프디엠 쓰리디 프린팅 기법 많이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프린팅 후에 후가공이 많이 필요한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아, 일단 뭐 후가공에 대해서는 어, 모든 쓰리디 프린팅 어, 그 파트가 그렇겠지만 어, 이제 end use part로 사용이 될 그런 파트다 그러면 후가공이 조금은 필요할 것 같고요. 어떤 어, 파트를 만드냐, 어떤 정도의 파트를 만드냐에 따라서 후가공을 하기도 하고 후가공을 하지 않고 그냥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뭐 굉장히 그 그 품질이 좀, 어, 품질 수준이 높은 그런 어떤 시제품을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무조건 그거는 이제 뭐 페인팅이라든지 샌딩이라든지 폴리싱 과정을 거쳐야 되고요. 근데 이제 그냥 단순히 어떤 어, 형상만 확인한다. 아, 그런 경우에는 그냥 뭐, 어, 그런 어떤 후처리 과정을 거치지 않고 그냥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용하는 어떤 목적에 맞게끔 어, 후처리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발표에 힘써주신 스타타시스 코리아의 조윤태 부장님, 그리고 헥사곤 엠아이의 이상원 차장님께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웨비나를 보시고 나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섬유 또는 원소재의 어, 계측 또는 이제 가공 후에 쓰리디 표면 계측 검사를 위해서 만약에 저희 쪽에서 어, 고객분들이 요청을 하시면 뭐 이렇게 시험이나 비엠티 식으로 그쪽을 좀 지원해 주실 수가 있으신가요? 어, 스타타시스 코리아도 이제 내가 원하는 이제 시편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시제품을 한번 직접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해서 프린팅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면 그 부분들 같이 또 지원을 해주실
아, 예, 제가 적극 어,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양사에서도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어, 원하시는 시편 또는 원하시는 시제품을 직접 계측 및 쓰리디 프린팅 지원을 다 약속을 하셨으니까요. 만약에 내가 원하는 소재와 내가 원하는 디자인이 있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쪽에 문의 주시고요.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시뮬레이션 구조 강도 해석까지는 저희 쪽에서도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베포텍스라는 그 홈페이지를 통해서 저희가 데이터를 통합을 할 예정이고, 거기에 대한 사용 방법은 저희가 다이텍 통해서 그 사용 방법 매뉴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메일로 오늘 참석하신 분들께 다 한꺼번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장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가 오늘 이어서 내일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계측 분야의 이제 쓰리디 스캔, 씨티 스캔입니다. 이번엔 이너 내부 상황까지 다 표현할 수 있는 씨티 스캔을 이용한 저희가 Digital Twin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오늘 소개해드렸던 제조 혁신 공정에 있는 쓰리디 프린팅, 그리고 표면에 대한 계측 아포디우스, 그리고 내일 설명드릴 쓰리디 스캔까지 각각의 제조 공정 및 검측, 그 다음에 설계에서 발생하는 모든 데이터를 통합하고 에이아이로 분석해서 최적화할 수 있는 솔루션을 내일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이틀간 하다 보니까 좀 힘드시겠지만 내일도 많은 참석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